사실 뭐 여배우한테 노출을 한다는 건, 베드신을 찍는다는 건 이제 마음을 이제 자유롭게 가지기엔 좀 힘든 부분이죠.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여배우들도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70, 80 됐을 때, 그래서 이제 머리가 하얗게 샌 호호 할머니가 됐을 때 제가 그래도 가장 좀 젊고 예뻤을 적에 그런 몸매, 그런 모습을 나중에 이 자료를 다시 본다면 참 흐뭇하게 웃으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면 얼마나 저에게 큰 아름다운 추억이 될까라는 그런 좋은 쪽으로 전 생각을 했어요. 오히려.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까 노출에 대한 부담감이 적어졌고요. 더 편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뭐 지호 오빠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제가 계속 들이대는 역할이기 때문에 오빠는 반응이 별로 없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이번엔 또 어떻게 들이대야 되지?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되지? 뭐 이런 것들이. 근데 오빠가 그런 부분 많이 많이 도와주셨고요. 또 애정 어린 씨도 많이 많이 해주셨어요. 진짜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, 예원 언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베드신 같은 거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셨는데 이왕 할 거면 주희야 제대로 해 <laughs> 라고 저한테 <laughs> 충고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언니의 그 말을 새기고 정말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말씀 감사합니다.